행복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또 왔습니다. 자주 보니 반가우시죠? 오늘은 영탁의 찐이야가 야구장까지 접수하며 찐이야 열풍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영상 마지막에 다시 보기 영상이 나오니 이 영상 다 보시고 시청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구장에서 울려 퍼지는 영탁의 찐이야, 생각만 해도 너무 흐뭇합니다. 오늘은 전해드릴 소식이 많이 있어서 이렇게 급하게 또 찾아왔습니다. 과연 어떤 소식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바로 영탁이 드림콘서트 부산으로 진격하는 소식입니다. 사월 이십칠일 에스비에스 미디어넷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드림콘서트 트롯이 오월 이십팔일 부산 아시아드 경기장에서 개최합니다. 그렇다면 네이버에 드림콘서트 부산을 검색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오월 이십칠일 토요일에 부산 아시아드 주경기장 드림콘서트라고 나옵니다. 출연진을 클릭해보니 영탁은 안 보이고 죄다 모르는 가수들만 나오실 겁니다. 제가 전해드리는 소식은 따끈따끈한 소식이라 아직 이천이십삼 드림콘서트 트롯이 인터넷에는 뜨질 않았습니다. 영탁이 출연하는 드림콘서트는 드림콘서트 뒤에 트롯이 붙으며 드림콘서트 부산 하루 다음 날인 오월 이십팔일에 펼쳐집니다. 그러면 라인업을 살펴보겠습니다. 정동원, 양지은, 박서진, 김희재, 영탁, 송가인, 진성, 김호중 등 트롯에 있어서 명성이 자자한 사람들이 부산으로 총출동 예정입니다. 드림콘서트 트롯은 지난해 처음으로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에서 개최되었으며 이번에는 부산으로 출격하며 이공삼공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를 기원하기 위해 부산에서 열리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영탁이 출격하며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에 힘을 쏟아부을 예정입니다. 영탁뿐만 아니라 미스터트롯 멤버들 정동원, 박서진, 김희재, 송가인, 김호중 등 최고의 라인업들이 총 출동 예정입니다. 트로트 팬분들에게는 특별한 감동을 선물할 예정입니다. 콘서트에 가기 위해서는 티켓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티켓은 어디서 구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드림콘서트 트롯은 부산광역시가 후원하며 에스비에스 필, 에스비에스 엠, 스타플래닛이 주관하며 글로벌 팬덤 플랫폼 스타플래닛을 통해 오월 팔일 저녁 여덟 시부터 오월 십칠일 저녁 여덟 시까지 전좌석 무료 티켓 이벤트를 통해 신청 가능합니다. 이번 드림콘서트 트롯은 콘서트에 참석 못하신 분들을 배려해 추후에 에스비에스 필과 M에서 방송될 예정입니다. 영탁과 정동원, 김희재, 김호중, 송가인, 박서진 등 일 차 라인업에서도 트롯 박사들이 한자리에 모였는데 이 차 라인업으로는 과연 어떤 멤버들이 추가될지 궁금해집니다. 영탁이 출전하는 드림콘서트 트롯 부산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팔 일 일요일에 부산 아시아드 경기장에서 뜨거운 콘서트를 보여줄 예정이니 기억 잘해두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드림콘서트에 출격하는 뜨거운 일 차 라인업을 전해드렸습니다. 드림콘서트 트롯의 열기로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를 기원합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즐거운 소식 많이 가져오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드림콘서트 트롯 부산, 정동원, 양지은, 박서진, 한혜진, 김희재, 영탁, 송가인, 진성, 김호중, 최백호, 여러분을 낭만 속으로.